어, 네.
맞아요.
혹시 패널분들께서는 사랑과 우정이 어떻게 다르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 저 빛나는 약간의 끌림이 있냐 없냐? 근데 그 끌림이 조금 신체적인
어,
아.
<laughs> 약간 아 그러니까 제가 변태일 수도 있는데 변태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끌림이라는 게 약간 같이 놀고 싶고 이런 단순한 끌림이 아니라 얘랑 손잡아봤을 때 어떨까?
어, 음,
이 정도는 돼야 끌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그렇게 단순한 기준을 갖고 나눠볼 수 있지 않나?
음,
라고 생각합니다.
어, 어, 조금 순한 맛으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 사랑은 숭고한 것이고요.
아, 네. <laughs>
우정은 친밀한 것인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랑은 희생이랑 좀 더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네.
뭔가 돌아오는 것을 바라지 않고 무조건적으로 무언가를 해주는 그런 감정 상태를 말하는 것 같고요.
음,
반면에 우정은 조금 더 쌍방의 관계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음,
나 혼자만이 아니라 상대방 친구까지도 어느 정도 이런 give and take가 맞추어질 때 저는 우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약간 사랑을 떠올렸을 때는 저는 약간 색깔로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사랑은 뭔가 약간 빨강,
음, 음,
음.
핑크 약간 이런 색깔이 떠오르는데 우정을 떠올렸을 때는 어린 시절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병아리처럼 노란색.
어.